광대라 하는 것은 제일은 인물칠해, 둘째는 사설칠해, 그 직차 득음이요, 그 직차 너름새라. 조선 말기 판소리를 집대성한 신재효는 그가 지은 단편 가사 광대가에 판소리 창자인 광대가 갖춰야 할 네 가지 조건을 언급했습니다. 이 가운데 판소리 명창을 구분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득음인데요. 인문 클래스 시즌3 왕기석 명창의 판소리 클래스, 오늘은 판소리 명창은 정말 피를 토하면서 득음했을까? 판소리 득음의 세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전주대학교 한국고전학연구소 온다라 인문학센터와 함께 우리 주변에 살아있는 이야기를 쉽고 다양하게 즐기는 인문클래스 시즌3 왕기석 명창의 판소리 클래스, 40여 년 소리꾼의 길을 걸어온 시대의 명창 왕기석 명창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왕기석 명창의 판소리 클래스 제4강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채워볼까요?
광대라고 하는 것은 제일은 인물치레, 둘째는 사설치레, 그제차 득음이요 그제차 더름새라.
헤이! Good! 아, 좋다!
이렇게 광대가에 나와 있죠.
네. 예.
그 중에서 득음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득음. 저 득음하기 전에 제일이 인물칠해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잘생겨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거는?
아닙니다. 제가 그 얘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렇게 알고 있어가지고. 아니었구나.
모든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실제로 뭐 교수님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게 아니고 정말 중요한 게 소리꾼이 갖춰야 할 덕목이잖아요.
그러니까. 네네, 네. 예, 맞아요.
그러면 왜 인물치레를 맨 앞에 뒀을까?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흔히
예.
사람의 됨됨이, 사람의 됨, 인품을 얘기합니다.
아.
그래서 이 뒤에 풀어놓은 게 뭐냐면 인물은 천생이라 변통할 수 없거니와라고 풀어놓습니다.
음. 음.
신재효 선생님이. 그러니까 타고난 성품은 못 고친다는 거예요.
타고났다.
얼굴은 요즘에 잘 고치잖아요. 네.
<laughs> 아, 또 맞는 이야기네요.
<laughs> 그리고
신재호 선생님 어디를 내다보신 겁니까? 와. 예, 예.
대단한 거죠. 그리고 정말 어떻게 잘생긴 사람들만 소리를 해야 된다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아니, 왕기석 명창님 보면 맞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저는 뭐 그냥 그렇게 평범하게 <laughs> 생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해소가 됐습니다. 예, 궁금증이 풀어졌고, 이제는 이제 득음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가 흔히 득음한다고 하는데 여기선 이제 득음이라는 것은 이제 소리를 뭐 득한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정확한 정의는 뭘까요?
소리꾼들의 가장 궁극적인 최종 목표죠.
예.
누구나 꿈꾸는 거죠. 음을 얻는 거예요. 득음, 음을 얻는 건데, 사실은 이 득음이라는 것은
네. 예.
저는 소리꾼으로서 누구나 다 득음을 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소리를 30년, 40년, 50년을 했다고 해서 다 득음을 하는 건 아니다.
예. 아, 그래요.
득음은 가장 신성시해야 되는 단어다. 이건 신이 내려주는 것이고.
예.
그러니까 득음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하는 것이지 오래 했다고 득음하는 것은 아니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뭐 득음이 성음을 얻는 것이라고도 생각이 좀 들기도 한데 이게 과연 뭘지 굉장히 궁금해요. 그러니까 최고의 성음은 어떤 소리일까? 득음이란 건 어떤 소리를 내는 걸까? 이게 굉장히 궁금해요.
이 판소리가 이 스토리가 있는 이야기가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노래와 소리는 인간의 감정을 음성으로 표현하는 건 똑같아요.
맞아요.
그런데 노래와 소리가 왜 다르냐? 노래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서정적인 내용을 인간의 음성으로 풀어내는 것이고, 소리는 서사적인 내용이에요.
예.
줄거리가 있는 것을 풀어내는데, 판소리가 한바탕이 춘향가 뭐 7시간, 6시간, 7시간 걸리잖아요.
아, 네. 그 차이가 더 있구나. 예.
그러면 판소리에는 그냥 인간의 감정을 드러내는 게 아니고 거기에 세상 모든 의성어, 의태어를 다 표현을 해야 돼요.
맞아.
물소리, 바람소리, 새소리.
새소리도 되잖아요. 네.
옛날에 선생님들은 새소리를 내면 새들이 진짜 날아들었대요. 그게 득음의 경지죠. 그래서 그 경지를, 그런 소리를 내려면은 음을 얻을 수밖에 없는 거야.
아. 그래서 성음을 얻는다.
음을 얻는 거죠.
아, 그런,
자유자재로 모든 자연의 어떤 가지고 있는 소리를 다 낼 수 있는 경지.
예. 예.
이게 득음의 경지인 거죠.
아, 나 그래서 이제 생각난다. 보통 우리가 판소리 득음 할 때 이 폭포수 아래를 떠올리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 자연의 모든 소리를 다 얻으려면 그곳에 가야만 얻을 수 있다.
네.
뭐 이런 것과도 약간 관계성이 엮이게 되는데, 아, 실제로 그러면은 명창님, 폭포와 득음의 상관관계가 있나요?
네. 아, 이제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예.
득음의 과정이라는 것은 스승님한테 배운 소리를 나 혼자 독공을 하는 거죠.
예.
독공을 하는데 왜 해필이면 산속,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폭포 밑에서 할까?
맞아. 맞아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이제 소리를 수련하는 과정에서 하루 종일 먹고 자는 시간 외에는 소리를 지르다 보면은 한계가 옵니다.
예. 예. 네.
자기 목소리에. 그런데 이제 이 폭포수 속에 들어가 보면요, 물 떨어진 게 너무 아름답죠?
예. 예.
실제로 폭포수 속에 들어가면 그 물 떨어진 소리가 엄청납니다.
아.
폭포 소리가.
굉음이 나는 거구나.
그렇죠. 그런데 내 소리가 그 폭포수를 뚫고 밖으로 나가야 돼.
와.
그래서 옛날 스님들은
예.
득음의 경지에 오르면 폭포 뒤에서 소리를 해도 그 소리가 심리 밖에서 들렸다는 거예요.
와.
네.
몸 전체가 악기가 되는 거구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수련 과정에 있어서의 폭포와의 상관관계가 바로 그런 것이라는 거죠.
아. 예. 예. 명창님도 그런 폭포수 아래 <laughs> 예.
뭐 해보기는 해봤죠. 그런데 <laughs> 옛날 선생님처럼 거기서 뭐 먹고 자고 하면서 하진 않고.
하진 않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수련을 하실 때, 어떤 소리를 가지고 또 수련을 했는지 좀 한 대목을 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어떤 대목을 준비하셨어요?
보통 뭐 판소리 다섯 바탕 중에서 본인들이 장기 대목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보통 수련을 들어가면 이번에는 내가 수궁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 나와야 되겠다.
네.
그러면 수궁가 한 바탕을 가지고 쭉 가는 거죠.
아, 목표가 있구나.
그것을 수없이 반복하는 거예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 득음의 일화가 있어요.
네. 예.
재밌는 일화가.
네.
콩 메주 쓰는 콩을 한 마리를 짊어지고 들어가서 폭포 밑에서 수련을 하는데 그 메주콩 한 마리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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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개수가?
개수로.
개수 뭐 셀 수 없을 정도 아닐까요?
그렇죠.
예.
엄청나죠. 그 조그마한 콩알.
네. 그렇죠.
그런데 수궁가가 3시간이다.
네.
그러면 처음부터 3시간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부르고 콩 하나를 폭포 밑에 떨어뜨리고 또 <laughs> 3시간 하고 콩 하나를 떨어뜨리고.
예. 아, 그걸 먹기 위해서 가져간 게 아니라 그 수를 세기 위해서.
아니죠. 네. 그만큼 피나는 노력을 했다라는 그런 일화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주로 산속에 들어가면 이제 수궁가 보유자니까 수궁가를 많이 하게 되죠.
이야. 예. 예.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궁가 중에 고고천변 대목을 오늘 준비하셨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볼까요?
네.
고고 천변 힐루농 도상인 호피떡 영호에게 자준한 개월봉으로 돌고 돌아 예장촌 개짓고 회안봉 구름에 떡구나 또 하는 나둔대고 부평에 뿌리 둥실러 홍은 잠자고 요새 훨훨 날아든다. 동정여천의 파시초 금색 추파가여라. 앞 발로 벽 발을 찍어 당겨 뒷발로 장당을 탕탕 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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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황금동 실떡 사면을 바라보니 지광은 700리 파황은 천일 세계라 전해무상 십비봉은 구름 밖 개감헐고 개외소상의 일천리 눈앞에 경계라. 오천한 너희 허여 동남으로 버려있고 견고는 너희여 이라 해도 실떡 남문전 탈발 근대고 현금도 끊어지고 딱포로 둥둥 가는 옆에 조각달 부관수에게 조희왕의 원혼이요 모래 속에가 잠신하야 천봉만악을 바라보니 만경대구름속 학생이 후럭 꽃칠보 산비로 봉은 허공에 솟아 괴산 방울이 월장 전원칭 칠진합 경수부풍의 야야파 무릇 붕붕 깊고 만산은 호러러러러러 국화는 점점 낙화는 동동 창송은 낙낙 늘어진 잡목 벙벙진 떡 깔타래 몽동 칭렁 골머로 달에 걸음는 출등 수버들어번 남기 오미자 치자 감대추 가진와 목을 그러제고리 들어져서 구보 칭칭 감겼다.
야, 이렇게 우리가 들었습니다. 보유자님의 이 수궁가를 들으니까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우리 왕기석 명창님은 소리에 입문하고 얼마 만에 득음을 하셨는지도 굉장히 궁금해요. 그리고 보통 얼마나 수련을 해야 득음의 경지에 이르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사실 저는 득음을 아직 못했어요.
어?
득음을 못했고요.
에이, 명창님이 득음 못했으면 어떡해요.
아, 진짜예요. 진짜예요. 득음 못했어요. 득음을 못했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저 그런 음을 얻기 위해서 죽을 때까지 수련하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소리꾼들이 평생 소리다운 소리를 못하고 죽는 소리꾼들이 더 많다는 거죠. 그냥 잘하기 위해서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죠.
아. 음.
그리고 소리란 게 내가 잘하고 싶다고 잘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음.
이건 정말 마라톤과 같아요. 그냥 그저 오랜 세월, 오랜 시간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겨내는 사람이 명창의 반열에 들 수 있다.
음. 네. 그렇구나. 하하. 그러니까 득음이라는 것은 함부로 쓸 수 없는 뭔가 신성한 단어 같은 것이네요.
그렇습니다. 절대 함부로 써서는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소리의 고장, 우리 전북의 득음 명당 <laughs> 과연 어디일까? <laughs> 어떤 곳이 소리꾼의 성지일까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디입니까?
사실 제일 많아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폭포 밑이나 아니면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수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리 지역에 보면 산세가 좀 깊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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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리산도 있고 뭐 지역에.
맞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유명한 곳이 완주의 위봉폭포.
네.
여기는 그 권삼득 명창의 득음지로 알려져 있는 곳이죠.
아, 거기가 이제 고향이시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원래 구억리라는 곳인데 지금도 선생님 그 생가터 묘 뒤에 보면 위봉폭포에서 주로 했지만 또 이렇게 굴을 파놓고 소리굴이라는 곳이 있어요.
예. 예. 예.
거기서 득음 또 수련을 했다는 그런 소리굴도 남아있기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명한 곳이 역시 지리산 자락이죠.
예.
남원의 구룡폭포. 9마리 용이 <laughs> 저기 하는 그런 폭포.
아, 야, 여기구나. 예.
여기는 이제 동편제 명창들의 득음지입니다.
아,
거의 안 거친 명창들이 없을 정도로 그렇습니다.
예. 성지순례하는 곳이군요, 여기는 완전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우리 이 소리꾼들이 옛날 선생님들처럼 그렇게 수련 과정을 많이 안 거치는데 한때는 그 지리산 쪽이나 어디 산속으로 가면은요, 여기저기서 소리가 막 들려.
예. 네. 아, 거기가 이제 <laughs>
수련 들어온 사람들이 한 팀, 두 팀이 아니야. 스승님을 모시고 아주 재미있는 일들이 많이 있지요. 네.
그렇군요. 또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구례에 가면 위봉폭포라고 하는, 여기는 이제 아까 동편제 그 송만갑 명창, 송만갑 명창이 득음했다는 폭포가 바로 위봉폭포입니다.
여기도 유명하죠. 예. 허허. 그렇구나.
네, 네.
알겠습니다. 득음의 세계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인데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득음하려면 피를 토해야 된다.
네.
뭐 이런 거.
네.
혹시 우리 왕기석 명창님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소감 일화를 한번 좀 듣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근데 저도 공부할 때 스승님 모시고 사실은 이제 100일 공부라고 그래서 100일 동안 수련을 들어가기도 합니다.
예.
깊은 산속이나 뭐 이런 데 들어가서 하는데, 한 3, 4일 정도 연습을 하다 보면 목이 쉬어가지고 내가 하는 말이 내 귀에 안 들릴 정도로 목이 쉽니다.
예. 맞죠. 아, 꽉 막혀서 목이.
꽉 막힙니다.
예. 부어 오른 거죠.
그러면
부었지, 완전히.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요즘 같으면 그냥 약국에 가서 약 사 먹고 주사 맞고 며칠 쉬면은 낫는데 참 옛날 선생님들은 지독하게 했어요.
네. 예. 그쵸, 그쵸. 쉬어, 쉬어. 예.
그런데도 소리를 막 더 지르게 하는 거예요.
거기서 해야 돼. 그걸 뚫어내야 돼. 예.
그러면서 차츰 차츰 목소리가 열린대요.
어.
실제로.
어.
아니, 열려요.
예.
나중에는 이제 들려.
열려요?
들려.
아, 그래요?
그 과정을 수없이 반복하는 거죠.
네.
네. <laughs> 참 어려운 일인데. 네.
그래서 이게 막 우리 명창님도 이렇게 막
아니에요. 피를 토하는 건 사실은 우리 이충훈 아나운서님도 목소리가 생명이잖아.
예. 네. 아, 저도 생명인데 아, 막 요즘에 환절기도 힘들어요.
물론 얼굴도 생명이지만, 얼굴도 잘생기셨지만 목소리가 생명이에요.
네네. 네. 맞습니다.
보이스 좋으시잖아.
저는 사실은 얼굴로 내긴 했는데.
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목소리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람의 목소리는 신이 내린 가장 위대한 악기라고 그래요.
예. 음. 음.
세상에 어떤 뛰어난 악기도 사람 목소리를 따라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네요. 맞네요.
그런데 이 사람의 성대가 가장 예민합니다.
네. 예. 음.
조금만 기분 나빠도 목이 꺼끌꺼끌해지고 그렇잖아요.
맞아. 제가 그래요. 예.
아니 다 그래.
기후가 조금 변화한다?
네.
목으로 바로 와요.
그러니까 가장 민감한 게 성대예요.
예. 그렇구나.
그런데 거기에 그냥 하루 종일 밥 먹고 자는 시간 빼고 소리를 질러대니 그게 견뎌나겠습니까?
네. 음. 네.
그러니까 성대 결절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구나. 아이고.
그래서 목이 성대가 약간 상처가 나서 피가 조금씩 나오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예. 네.
무슨 피가 막 컬컬 죽지요.
왈칵 뭐 이런, 아, 이건 아니구나. <laughs> 그러네.
<laughs>
우리가 되게 영화적 요소를 많이 생각해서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네, 네.
허스키해지는 것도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좀 그러한 것들이 따라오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네.
아무래도 이제 특히 이제 대중가에 오시는 분들이 우리 판소리를 배우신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음성이 변할까 싶어서.
네네. 네. 나의 고유의 음성이 있는데.
그렇습니다. 이 판소리는 약간 허스키 보이스가 그게 수리성이라고 그래서 판소리 하기에 딱 좋은 음성인데 가수들은 또 그렇지 않잖아요.
네. 네. 그렇군요. 맞아요.
그렇듯이 이 소리의 어떤 그 음색 자체가 많이 하다 보면 이 사람의 성대를 들여다보면요, 득음하신 선생님들을 보면 이 성대에 파열됐다가 아물었다 파열됐다 아물었다 하는 자국이 그 좁쌀만한 그런 그 굳은 살이 더덕더덕더덕 붙어 있다는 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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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군요. 아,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소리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몇 시간씩을 해도 목이 쉬지 않고 모든 소리를 다 구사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 허허. 알겠습니다. 유명한 명창의 득음 이야기를 한번 좀 듣고 싶은데 먼저 국창으로 불리는 이동백 명창의 득음 이야기 들려주시면 어떨까요?
우리 이동백 그 선생님은
예.
서천 충남 중고제 소리꾼이셨죠.
예.
서천이 고향이신데 그곳에 이제 호리산이라고 하는 그 산이 있는데 거기에서 주로 독공을 하셨대요.
예. 어허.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는 뭐 무슨 뚜렷한 뭐 북이나 이런 것들도 구하기도 쉽지 않았을 것이고, 그래서 옛날 선생님들 보면은 그냥 통나무 하나 들고 가서 나무를 두들긴다든가 아니면 돌멩이 바위를 두들기면서 그걸 북 삼아서 수련을 했어요.
음. 음. 예. 네. 와.
그런데 이분은 소리책하고 대추나무가 좀 단단합니다.
예. 어. 그렇죠.
그래서 이걸 들고 가서 대추나무 몽둥이를 들고 가서 잘 때는 벽에로 삼고 소리할 때는 북채로 쓰고 이렇게 해서 수련을 해서 득음을 했다, 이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음. 야. 네. 자, 그렇게 갈고 닦아서 득음한 이동백 명창의 판소리 한 대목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네.
어떤 대목을 들어볼까요?
네, 심청가 한 대목을 들어볼 텐데요.
예.
역시 정말 귀한 소리입니다.
아, 이 소리를 직접 우리 그 왕기석 명창님께서 CD 음원으로 들고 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익자야 심청이 이로더 동고가야 한참일이 자탄할게 천계가 사정이 없어 이윽고 원천계명서에 꼭 달가 우지 마라. 네가 울면 날이 새고 날이 새면 나 죽는구나. 나 죽지 난 설장 하나 어째고 난 우리 부친 어째 또 죽잔 말이냐. 이리 동고하며 문을 열고 성에 발사서진 등에
왕기석 명창의 판소리 클래스, 오늘은 판소리 명창은 정말 피를 토하면서 득음했을까? 이 판소리 득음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동백 명창의 심청가를 듣고 왔습니다. 자, 여류 명창의 소리도 우리가 한 대목 만나보고 싶습니다. 어떤 곡을 좀 준비했을까요?
네, 우리 지역에 아주 정말 그 대단한 여류 명창이죠.
네. 네네.
이화중선 명창이 되겠는데요.
네.
여기는 자매가 명창이셨어요. 그래서 이 동생은 이중선이라고 하는 부안 쪽에 지금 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네.
이 이화중선 명창의 추월만정. 추월만정은 심청가에서 심청이가 아버지를 그리면서 부르는 노래거든요.
네. 가을, 다리, 뭐 이런.
그렇습니다. 달 떴을 때 아비를 그리면서 부르는 애절한 노래.
네. 그렇군요.
추월만정 대목 준비했습니다.
네, 이화중선 명창의 추월만장까지 듣고 왔습니다. 언젠가 가수 조관우 씨가 아버지 조통달 명창이 득음하기 위해서 뭐 방송에서 이런 표현을 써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그분이 하신 얘기니까 똥물을 마셨다.
인분.
에, 인분을 먹었다.
<laughs> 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실제로 좀 그런지 아니면 득음을 위해서 챙겨 먹는 음식이 따로 있는지 이것도 궁금해요.
사실은 소리꾼들은 잘 먹어야 돼요.
네.
그런데 이제 옛날 분들은 사실 잘 드실 수가 없었죠.
맞아요. 가난했고 음식이 귀했고.
가난했고 귀했고.
예.
그런데 이제 그 인분은 사람의 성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약한 것이고 상처가 자주 나고 그 열을 받으면 결절이 생기는 거예요.
네. 예. 예. 음.
그리고 하루 종일 앉아서 소리 연습을 하다 보면 몸에 피가 잘 안 통해서 어혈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민간의학에서, 이거는 이제 검증된 건 아닙니다.
아하. 예. 네.
예, 민간의학에서
민간의학입니다, 이거. 예.
어혈을 풀어주고 몸에 열을 내려주는데 가장 특효가 있는 게 바로 인분이다.
네. 그게?
그래서 박동진 선생님도 잡섰다고 그러고요. 저는 뭐 못 먹어봤습니다만. <laughs> 네,
실제로 그러면 그래 했구나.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전 명창들은 일화가 이렇게 득음하는 일화가 좀 비슷비슷한데 현대판 득음 방법은 좀 어떤지. 요즘에는 뭐 그래도 음식이 풍부하게 잘 있는 편이기도 하고 뭐 장소도 좀 좋으니까 약도 많고 하니까 많이 다르겠죠?
지금은 옛날 선생님들처럼
네. 네.
그렇게 그 아주 뭐 수련을 하질 않아요.
예.
사실 저부터도 그래.
어. 아유, 에이, 명창님이 그런 수련 안 하신다는 게.
왜 그러냐면 옛날 선생님들은 정말 하루 종일 들어가서 소리에만 매진을 했는데 요즘에 뭐 우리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루 종일 소리를 할 수가 없죠.
예. 예. 음. 네. 아, 그렇긴 하죠.
<laughs> 네.
예. 네.
그러니까 하루에 몇 시간씩은 하는데
네. 음.
꾸준한 연습.
네. 음.
그래서 옛날 선생님들이 하신 말씀이 소리를 하루만 연습을 안 해도 스승이 알고, 이틀을 안 하면 자기 자신이 알고, 3일을 안 하면 청중들이 알아본다.
네. 예. 아. 와.
그래서 하루라도 연습을 안 하면 목에 때가 낀다.
새겨 들어가겠다. 예. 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먹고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꾸준히 연습하는
네. 네. 꾸준히가. 예. 체력 관리를 잘하고 꾸준히 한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이제 하나의 방법이군요.
네.
자, 마지막 질문인데요. 목 관리 어떻게 하십니까? <laughs> 왜냐면 지금 또 날씨가 건조해지고 해서 일반 우리 청중들도 이렇게 잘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명창님은 목 관리를 과연 어떻게 할까? 굉장히 특별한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특별하지 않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일반인들하고. 그러나 이제 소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몇 시간씩을 혼자서 불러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폐활량이에요.
네. 음.
그리고 소리는 호흡으로 하는 겁니다. 호흡 싸움인데 그러기 위해서 평상시에 꾸준히 운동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완창 일정이 만약 잡힌다든가 하면
음. 네. 예.
한 3개월 정도는
예.
뭐 좋아하는 술도 좀 줄이고 <laughs> <laughs> 끊고, 예, 예, 끊고 뜀박질을 합니다.
음. 알코올. 어. 그걸로 소독하신다고 하셨는데 그건 아닌가 봐요. 네. 네. 폐활량을 키우려는 노력을 하시는군요.
네, 그래서 저 지금도 저는 한 5km씩을 매일 뜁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살도 좀 많이 빠져 오래 살려고.
건강 관리를 엄청 하시는구나. <laughs> 아, 오래 노래하면서 예, 많은 분들에게 좋은 소리를 전해주시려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특별한 비법보다는 평소에 꾸준하게 내가 식사 관리나 운동 관리하면 그게 제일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그럼요. 본인이 가장 잘 알아요.
네.
자기 본인의 상태는. 네.
맞습니다. 자, 득음의 세계를 이야기하면서 판소리 명창이 되기 위한 득음의 길은 고통과 고난의 길이다. 소리꾼 명창들의 예술혼을 다시 한번 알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전주대학교 한국고전학연구소 온다라 인문학센터와 함께 우리 주변에 살아있는 이야기를 쉽고 다양하게 즐기는 인문클래스 시즌3 왕기석 명창의 판소리 클래스 제4강 판소리 명창은 정말 피를 토하면서 득음했을까? 오늘 전북특별자치도 무형유산 판소리 수궁가 예능 보유자 왕기석 명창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